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지금 그 이재명 관련해서 직접 간접으로 관련해서 지금 재판이 상당히 여러 군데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김용이 법정 구속이 됐는데 요게 이제 결국은 대장동 관련해서 업자들로부터 불법 자금, 불법 뇌물을 받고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자, 요 건인데 지금 대장동 건하고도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 말고도 지금 뭐 유동규라든지 김만배, 남욱, 정민용 이들만 별돈으로 한 대장동 재판이 또 열리고 있습니다. 그 최초로 이 대장동 사건이 자 이제 불거졌을 때 예, 언론에서 불거지고 그다음에 검찰 수사로 해서 가장 먼저 구속됐던 자들이 이제 유동규, 김만배, 뭐 남욱 이런 인물들이죠. 어, 이런 인물들을 대상으로 한 재판이 현재 또 열리고 있어요. 그것도 일명의, 일명 대장동 재판입니다. 그러니까 대장동 혐의만 가지고 이재명 정진상이 배임과 뇌물 공범으로 받고 있는 재판이 하나, 그 다음에 최초로 열렸던 유동규, 남욱, 김만배 등이 이제 받고 있고 조만간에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 이 재판 또, 또 있고, 바로 이들로부터 뇌물 받은 혐의로 해서 열렸던 어, 재판. 그러니까 지금 대장동 하나만 세 군데에서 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재명이 백현동 관련해서도 어, 지금 여러 군데서 직간접적으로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선 본인이 이제 백현동 비리 개발 관련해서 재판을 이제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백현동 관련해서 그 거짓말한 거, 그 선거법 재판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형사합의 삼십사 부에서. 그 다음에 그것뿐이 아니고 그의 그 선대본부장 출신이죠. 김인섭이라고. 아, 김인섭 씨도 지금 역시 또, 또 다른 재판부에서 김인섭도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또 백현동 관련된 저 혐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이재명하고 직간접적인데 백현동 혐의도 어쨌든 재판이 세 군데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또 뭐가 있을까 보면은 어, 성남 에프씨 건도 요것도 지금 여러 군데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그 이재명이 일단 역시 이제 형사합의 삼십삼 부에서 성남 에프씨 건 관련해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될 겁니다. 현재 아직 뭐 백현동, 대장동 위주로 현재 가고 있는데 같이 그 형사합의 삼십삼 부에서 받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이, 이 건이 성남 에프씨 건이 이미 지금 재판이 진행 중에 있어요. 어, 서, 어, 수원지법 성남지원에서 지금 이제 이 두산이라든지 네이버 뭐 이런 그 저 대기업, 대기업의 그 임원들 대상으로 해서 지금 수원지법 성남지원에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곽선우라고 성남에프씨의 전 대표, 이제 변호사입니다. 이 사람이 증인으로 나갔어요. 어쨌든 이것도 보면은 성남에프씨 재판입니다. 이제 지금 여기는 이제 이런 경우는 재판이 오래 걸리지 않죠. 뭐 증인들이 많지 않고 하다 보니까 속도가 먼저 납니다. 예를 들면 뭐 어, 김만배, 유동규, 남욱 등이 받고 있는 그 재판도 속도가 좀 빠르고, 어, 빠르게 날 수밖에 없고, 자, 이 성남 에프씨 건도 지금 이재명이 삼십삼 부에서 받을 거 말고 수원지방법원에서도 또 재판이 지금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재판이, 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어, 어, 중요한 증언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 곽선우 씨가, 어, 지금 일종의 내부 고발자입니다. 바로 그 저 성남 에프씨의 대표를 지냈기 때문에 그 어떤 식으로 불법적인 후원금이 들어왔는가, 과정이 어떤가, 어, 뭐 깊숙이는 몰라도 적어도 행정상으로 자기가 그 결재를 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여러 가지를 폭로를 했어요. 자기가 그 이재명을 만났는데, 어, 이재명이가 하는 말이 지금 그 이 성남 에프씨 이 구단은 내가 그 정진상에게, 어, 대리로 맡겼으니까 앞으로 그 곽 대표는 정진상하고 얘기 좀 하시오. 정진, 한마디로 얘기해서 정진상이 나라고 생각하고 그 일을 하시오. 이렇게 그 자신에게 그런 취지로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그 좀 사실은 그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정진상이 성남 에프씨 어떤 대표 역할을 한, 어, 이 사실상의 구단주 역할을 했다는 것인데 이 곽선우 씨의 폭로에 의하면 사실 그건 좀 잘못된 겁니다. 시장인 저 이재명이 하는 건 몰라도 정책실장 정도가 무슨 저 성남 에프씨 구단주 역할을 한다. 이건 이제 문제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정진상을 딱 내세워가지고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것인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제 후원금이 문제인데, 그 두산이라든지 네이버에서 그 후원금이 이제 들어온 것이 결국은 이재명이 자신의 그 정치적 목적, 아, 이걸 위해서 이 성남 에프씨를 갖다가 덜컥 인수를 했다가 이제 운영이 안 되는 상황이 되니까 자신의 무능이 드러나니까 그다음에 공약을 지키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은 역시 성남시 의회로부터 질타를 받고, 어, 능력도 안 되고 깜도 안 되는 자가 뭘 그런 걸 들여와가지고 이 성남시의 재정만 축내느냐, 이런 비판이 커질 것이 두려웠던 것이죠. 이재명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 겁니까? 어, 이제 대-, 관내 대기업들에게 저 비밀리에 접촉을 한 거죠. 그래서 그들의 그 저 요구사항이 뭔지 들어주고 대신에 성남에프씨에 후원금을 내게끔 이렇게 한 것이 좀 들통이 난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떤 뭐 단순한 민원 처리 정도가 아니고 관내 대기업들의 어떤 부동산 관련해서 어, 뭐 용도 변경을 해준다든지 이런 중요한 그 차도를 내게 해준다든지 이런 그 저 특혜를 베풀어 줌으로 해서 지금 그 뭐 두산이라든지 네이버는 그들이 그 성남에프씨에 냈던 이 후원금보다 수십 배, 수백 배에 이르는 그런 부동산 그 이득을 챙긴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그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 돈이 이제 후원금이 바로 이재명의 폼 잡기 위해서 자신이 구단주로 있는 성남에프씨로 돈을 들여오게끔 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뭐 누가 봐도 제삼자 뇌물죄입니다. 아, 이재명은 이에 대해서 뭐 시민들을 위해서 한 거다 주장하지만 그 시민들이, 시민들을 위해서 써야 될 그 공적인 권한을 자기 자신과 대기업들을 위해서 쓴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재명이 그런 식으로 주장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든지 어, 법대로 해야 되는데 이게 법대로 한 게 아니고 완전히 과도한 특혜를 줘가지고 몇몇 그 대기업들, 성남에프씨에 후원금을 내는 어, 그 대기업들에게 엄청난 떼돈을 벌게끔 이렇게 한 것이기 때문에 그건 유착이다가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현재 재판이 진행 중에 있는데 이것도 빨리 이제 재판이 진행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지금 형사합의 삼십삼 부에서 이재명이 지금 이제 재판을 받고 있는 것 중에 성남 에프씨, 성남 에프씨 건도 있는데, 김용, 김용이 이제 징역 저 오 년, 어, 법정 구속이 되는 이 건이 이재명의 성, 자, 서울중앙지법 삼십삼 부 재판에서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듯이 지금 수원지법, 어, 성남지원에서 지금 이제 진행 중에 있는 이 성남에프씨 관련 재판이 속도가 더 빠릅니다. 먼저 시작됐고 결론이 먼저 나올 것이고, 여기서 이재명의 이게 제삼자 뇌물죄 이 부분에 대한 결론이 뭐 이건 나올 텐데, 이렇게 되면 이건 역시도 지금 이제 형사합의 삼십삼 부에서 이재명, 정진상 등이 받고 있는 그 재판에도 상당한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묘하게 재판이 여기저기서 하여튼 뭐 아, 다양한 곳에서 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이재명의 혐의가, 어, 굉장히 다양하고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수사를 하다 보니까 상대는 이재명이다 보니까 여긴 좀 아무래도 신중을 기하다 보니까 기소가 늦게 이루어졌고, 측근들에 대해서 나머지 이제 민간업자들이 우선적으로 구속 기소가 되고 하다 보니까 좀 이런 현상이 자연스러워 이루어졌는데, 어쨌든 오늘 그, 어, 이 곽성훈 씨가 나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폭로를 했어요. 그 정진상한테 다 상의해라. 그리고 이제 그 돈이 어떻게 된 것이냐. 후원금. 자기는 그 과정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 그러나 돈이 들어왔는데 그거는 어, 광고비가 아니고 후원금이다. 아, 이런 부분도 지금 이제 곽선훈 씨가 다 지금, 어, 폭로를 하고 있고, 그래서 자기가 이제 이 일 처리가 이상하다. 지금 밑에 직원들도 자기를 거치지 않고 저 정진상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해가지고 뭐 결재를 받고 보고하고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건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라고 이 곽선훈 씨가 이재명에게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 이메일을 써가지고 그런 요청을 보냈더니 얼마 안 지나가지고 자신을 계약을 해지를 하더라. 한마디로 잘린 것이죠. 하여튼 이들이 인사를 그런 식으로 했던 것이고, 어, 한 것이 다시 한번, 어, 확인되는, 어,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이재명이, 에, 자신이 무슨 소왕국의 어, 왕인 양 이런 식으로 인사권을 가지고 남용한 측면도 있고, 그다음에 지방 권력을 갖다가 자신의 개인의 사적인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이렇게 악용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를 입고 실, 실제로 뭐 해고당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서울중앙지법 행사, 행정지방법원에서 오늘 선고가 나왔는데, 이 성남시장 시절, 성남시장 시절에 이재명이가 이 백현동 관련해서 무리한 그 요구를 하는 걸 자기가 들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이 지금 사 단계 용도 상향 이 부분에 대해서 거부했던 양심적인 공무원이 있는데 이건 이 단계만 해야지 사 단계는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얼마 안 있어 갖고 자기를 한직으로 보내고, 그 누가 보냈습니까? 이재명이 보낸 것이죠. 그리고 한직에다 얼마 있어 갖고 일거리가 없다 그러면서 자기를 해고시킨 겁니다. 여기 대해서 오늘 수원지법 행정 이 부에서 아, 이 지금 저 원고 승소 판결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이런 사람들이 여기저기 굉장히 많은 거예요. 어, 지금 곽선우 변호사도 그렇고, 뭐 이 성남시 전 공무원도 그렇고, 이렇게 에, 권력을 갖다 사적으로 남용하면서 여기저기에 지금 원수를 많이 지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 이재명이가, 그다음에 정진상도 그렇고, 그 이재명의 비서실장이었던 그 한 사람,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그 사람도 그 유서에다 뭐라 썼습니까? 측근 관리 잘해라. 이런 게 이제 다 연관된 그런 측면이라고 생각되는데, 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유동규 씨가, 어, 바로 이렇게 이제 마음을 돌려갖고 모든 걸 폭로하고 있는 데서도 보면은 바로 이재명의 이러한 그 사람 관리, 인사 관리, 그다음에 자신에게 닮은 삼키고 쓰면은 바로 뱉어버리고 그냥 꼬리 자르기 하고 책임을 떠넘기는 이런 식으로 여기저기서 자기가 불법을 저지르면서 거기에 그 대비하기 위해서 아, 이런 식으로 사람을 대했던 이런 것들이 결국은 지금 이재명 본인에게 엄청난 그 위협적인 요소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지금 전부 양심 고백을 하고 검찰에서 법정에서 이재명과 정진상의 이 이제 만행, 불법 이것을 좀 다 폭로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가면 갈수록, 어, 가면 갈수록 지금 재판 리스크, 사법 리스크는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지금 한두 군데가 아니고 여러 군데서 입체적으로 뻥뻥 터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 이재명이 지가 제일 당의 대표라고 해도 이걸 도저히 이거 막을 수 없는 이런 지경에 지금 놓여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